방풍은 이월 중순부터 수확을 시작해 봄이 깊어갈수록 진초록 빛깔로 섬을 물들입니다. 그 덕에 서정자 할머니 손끝에서는 방풍나물이 떠날 새 없답니다.
이거 아까 아프신 아까
어머니! 뭐 하세요? 어머니 아구 잡아왔습니다. 이거 국 끓여갖고 드셔야죠.
오, 크다.
마을에서 실력 좋기로 유명한 아들이 바다에서 돌아왔습니다. 못난이 외모지만 요즘 살이 올라 먹기 좋은 아귀입니다. 딱 제철이라지요.
우리 아들이 저 아구도 잘 잡고, 응, 이스다이도 잡고 돔도 잡고.
어. 아구도 잘 잡고, 어.
어마 우리 아들 얼마나 야무니.
할머니의 자랑인 아들이 잡아온 아귀 맛 좀 볼까요? 내장 듬뿍 넣고 탕으로 끓일 생각입니다.
여기 들어가. 드세요. 맛있게 끓여드릴게. 네. 여기는 아구탕도 해 먹고 또 말리서 아구도 또 쪄서도 먹고 그럽니다. 짝짝짝 찢어서.
중에 제일
요거.
요거 아구탕이 제일 맛있어요.
예, 예, 제일 맛있어.
푸짐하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는 훨씬 맛있을 거예요.
고기 덩어리네요.
고기도 많지만 정이 넘쳐 넘쳐 아주.
마을 안악들의 정까지 듬뿍 담겨 더욱더 깊은 맛을 내겠지요.
이거 뭘 가지고 오세요?
방풍나물을 데쳐서 먹으려고 가지고 왔어요.
끓는 물에 데친 방풍나물은 된장으로 간을 합니다. 어떤 양념보다 맛 좋은 최고의 양념은 어머니 손맛이겠죠.
아이고,
어, 무슨 맛? 손맛?
손맛이요. 아이고 맛있다.
바다에서 잡은 아귀부터 땅에서 캐온 방풍나물까지 한상 가득합니다.
맛있다. 싱싱한 게 맛있다.
올해 첫 수확한 겁니다. 이거 맛있게 드십시오.
오, 예.
네, 잘 먹겠습니다. 몸에 좋은 것이라.
네.
맛있는 건 함께 먹어야 제맛이 나지요. 쫄깃하고 탱글탱글한 맛이 일품입니다.
음, 맛있어요.
친정이라는 곳이 더 많이 생각이 나고 엄마 생각이 더 깊게 나면서 길도 우리 집으로 오는 그 느낌이었어요.
오, 마구장 봐라.
영미 씨 고향은 완도입니다. 맛이 넘치고 정으로 꽉 차 있어 고향 바다가 생각나는 안도의 봄입니다.